의사를 통하여 고침받은 사람이 아니에요. 지금도 여기서 의사가 죽음에서 장례 준비하라는 사람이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 있어요. 일어나봐. 안기훈이 어딨어? 이 사람이에요. 신경외과 의사예요. 병원에서 장례 준비해라. 그의 아내와 자녀들은 목사님 내 남편 좀 살려주세요. 몸부림쳐. 나는 경험이 있어. 내가 사지가 마비될 때 하나님께 애통하며 기도하여 깨끗함을 받은 내가 경험이 있단 말이야. 경험이 있다. 지금도 이곳에 못 온 자가 있지만 목사님 이번에 사면복권 좀 되게 해주세요. 나는 경험이 있어요. 너희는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라고 얘기하면 박치고 회개하며 구하라고 얘기하면 두 손이여 죄를 회개함을 받아야 깨끗함을 받는 것을 깨닫는 자가 되어야 된다.